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경민고1 학교 내신 대비 33번 모의고사 해설하도록 할게요. 빈칸 문제고 빈칸도 역시 주제를 물어보는 겁니다. 근거 예시를 바탕으로 해서 빈칸에 들어갈 부분, 즉 주제를 추론하라는 얘기니까 주제 문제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자, 갑니다. In Lewis Carroll's Through the Looking Glass. 이거는 뭐 지금 작품 이름이라서 뭐 책 이름인지 뭐 영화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 하여튼 이런 이야기에서 그런갑다 하고 넘어갔어요. Red Queen이라는 등장인물이 있는데 take Alice on 돼 있는데 A를 on B, B로 데려가다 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데려가다. 앨리스라는 등장인물, 또 다른 등장인물을 레이스, 경주에 데리고 갔어요. Through the countryside, 시골 길을 통과하는, through가 이제 뭔가를 통과하고 이런 느낌의 전치사잖아요. 그래서 시골길을 가로지르는 레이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부드러울 겁니다. 자, 시골길을 통과하는 경주에 데리고 갔다. They, 그들은 run, 달리고 또 달렸어요. But, 그러나 then Alice는 discovers, 발견하게 됩니다. That은 이제 목적어로 쓰였겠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으니까 접속사로 쓰였고요. They are still, 그들은 여전히 어디에 있다. 비동사가 이제 있다라는 뜻도 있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전치사가 나왔기 때문에 under the same tree, 같은 나무 아래 연락에 달렸는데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That they started from. 자, 앞에 있는 tree를 꾸며주고요. 자, 얘가 무슨 격 관계대명사인지 한번 볼게요. 그들이 started 시작했다. From 돼 있는데 자, from 뒤에는 전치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 뒤에 명사 같은 말. 이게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 that은 생략이 가능하겠네요. 왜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생략이 가능할 테고요. 자, 그럼 그들이 시작했던 같은 나무 아래 계속 있었던 거죠. 달렸는데 그 자리에 있다. 자, 요게 키워드가 되겠어요. 그 자리에 있다. 자, 열심히 달렸는데 그 자리에 있다. Same tree. 요게 상징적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단락에서. 자, Red Queen은 여기 뭐 중요한 걸 표시 전혀 안 했네요. 자, 중요해 보이는 게 별로 없긴 합니다. 여기 뭐 take A on B 정도. 그 나머지는 되게 쉽고요. 자, Red Queen은 explain 설명했다. 앨리스에게 설명했습니다. Explain은 반드시 여기 to가 있어야 돼요. 얘는 뭐뭐에게 할 때 간목, 직목 이렇게 쓰지 않고요. 반드시 전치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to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빠지면 안 돼요. Explain은 앨리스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뭐라고 설명했냐면 here, 여기 you see, 너도 알다시피 it takes all the running.
아, 필요하다. Take가 필요하다는 뜻도 있어요. It takes 필요한 거는 뭐냐면 필요하다, 뭐 걸린다, 뭐 이런 표현이 괜찮고요. Take의 의미는 all the running. 필요한 것은 모든 달리기다. 그러니까 달리기만이 필요하다. You can do. 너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달리기뿐이다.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do의 목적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쪽은 생략을 해버렸고요. 너가 할 수 있는 모든 달리기가 필요하다. 뭐 하기 위해서? 그냥 달리는 거, 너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달리기만이 필요하다. To keep 뭐 하기 위해서 same place 이 표현도 중요하죠. 이 표현 지금 형광펜 친 부분하고 내용이 같아요. 같은 지역에 같은 장소에 keep 머무르기 위해서는 뭐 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해석은 수식어로 부사 수식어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적당히 하면 쉬엄쉬엄 하면 그 자리에 최소한 유지는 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뭐 어느 정도 노력을 많이 해야 제자리에 있을 수 있다. 성적이 그 자리에 유지는 될 수 있다. 열심히 해야. 그럼 뭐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더 많이. 불행한 사실이지만 그것도 쌤이 살아보니까 맞는 얘기 같아요. Biologist 생물학자들은 sometimes 때때로 use 사용한다. This Radikin effect 이러한 Radikin effect 영향 이란 뜻이죠. 심리학적 용어로 바꿔서 이제 사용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노력을 해야 그나마 제자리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To explain 뭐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Radikin effect를 사용하냐면 얘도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Explain an evolutionary principle. 자, 그럼 이 단어도 키워드가 되겠네요. 이제 진짜로 하고 싶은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Evolutionary는 형용사로 진화의란 뜻이에요. Principle은 원칙이죠. 원칙. 어떤 진화의 법칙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Radikin effect를 사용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봅시다. 원리는 같겠죠. 열심히 노력해야 그 자리다. 오케이? 그 얘기를 할 겁니다. If foxes 진화론적으로 설명하겠죠? 여우가 진화를 합니다. Evolve 진화하다란 동사고요. 진화하다 to run faster. 아, 여우가 빨리 달려야지 포식자의 일종이니까 빨리 달려야지 뭐 토끼를 잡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수식어 더 빨리 달리기 위해서 진화한다. So 그리고 또 여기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대시 생략됐어요. So that이 붙어 있으면 여기 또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They can catch more rabbit. 더 많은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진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Only the fastest, 가장 빠른 토끼가 will live, 살 것이다. Long enough. Long이 live를 꾸며주고요. 그 다음 enough가 다시 long을 꾸며줍니다. 형용사구 부사는 enough가 뒤에서 꾸며줘요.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뒤쪽에 to부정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마치 공식처럼 쓰여집니다. 그래서 to부정사가 enough를 꾸며주고 enough가 형용사 부사를 꾸며주게 돼 있어요. 그 to부정사는 뭐뭐 할 만큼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뭐뭐 할 만큼 그러면 해석이 부드러워요. 자, 만들 만큼 충분히 오래 살 것이다. 그러니까 가장 빠른 토끼만이 생존하게 되겠죠. 그럼 어때요? 토끼도 계속 빠른 애들만 계속 후손이 만들어지겠죠. 걔네들이 번식을 하게 되니까. 그러면 지금 생존하기 위해서 여우도 빨라지고 토끼도 빨라지는 거예요. 서로 빨라져요. 그럼 어때요? 둘 다 빨라져서 그 자리에 있겠죠. 신기하게도. 둘 다 same same이 된다는 얘기예요. Same, same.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는 서술형이 가능은 할 것 같아요. 일단 해석을 마무리를 하고요. 뭐 할 정도로 충분히 오래 사냐면 빠른 토끼만이 New Generation 세대, 새로운 세대, 번식을 한다는 얘기예요. Bunnies, 토끼죠. 토끼들의 세대를 만들어낸다. That run even faster. Even은 여기서 훨씬으로 쓰인 거죠. 훨씬 더 빠르게 달리는 토끼만이, 그렇죠? 토끼의 다음 세대를 생산할 정도로 충분히 오래 살 것이다. 번식에 생존하고 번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는 서술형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이 뒤쪽. 뒤쪽 괜찮아요. 뒤쪽. 딱딱 떨어지는 요 공식적인 느낌 있죠, 여기. 이 부분 때문에 쌤이 이 부분이 가능성이 있다고 찝은 거예요. 자, 어떻든 이 경우에 in which case 이 경우에 of course 물론 추가적인 설명을 하는 거예요. Of course 물론 only the fastest foxes 그러면 여우도 토끼를 잡아 먹어야 생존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가장 빠른 여우만이 will catch enough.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enough의 위치가 또 앞에, 여긴 뒤. 이렇게. 자, 여기는 명사기 때문에 rabbit이 명사는 enough가 앞에서 꾸며줘요. 꼭 기억해 주시고 이 enough가 이 양 사이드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뭔가 느낌이 있어요. 어법 문제가 나온다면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자, 충분한 뭐를 잡을 수 있다. Will catch rabbit. 토끼를 잡을 수 있다. To thrive. 번성하기 위해서. 단어 자체가 약간 어렵긴 한데 별표가 나올 정도는 아니에요. Pass on 하면 전달하다라는 뜻이고요. 두 개가 병렬입니다. 그들의 their genes. gene은 유전자예요. 그들의 유전자를 전달. 그러니까 번성하고 번식한다는 얘기죠. Reproduce.
Reproduce가 번식하다니까 얘도 알아두세요. Reproduce 번식하다. Survive 생존은 다들 알 테니까요. 번식하다. 결국엔 번식해서 자신의 유전자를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fox 여우도 생존하게 된다라는 거죠. 빠른 놈들만 생존하게 된다. Even though 비록 they might run 달린다. 그쵸? 계속 노력을 하는 거예요. 생존하기 위해서. 그럴지라도 그 두 종은 species는 결국에 same 그 자리에 있게 된다. 둘 다 빨라진 거잖아요. 자, 그러면 just stay in place 그 장소에 머물러 있는다. 괜찮아 보여요. same이 없어갖고 조금 걸리긴 하는데 나머지를 보고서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 달리는 것으로 결국 끝난다. 뭐야 이게? 결국엔 둘 다 빨라진다. 서로와 절대 마주치지 않는다. 마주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변화에 적응을 하지 못할 것이다. 아니죠. 변화에 적응을 잘 했죠. 그래서 안 되고 적응하다는 뜻이에요. 그들의 부모보다 더 빨리 달릴 수 없다. 더 빨리 달리죠. 근데도 그 자리다. 냉혹한 현실이네요. 자, 그러면 1번이 괜찮네요. same은 없지만 장소에 머물러 있다. stay 때문에 아, 변화가 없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1번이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이 내용 되게 괜찮아요. 그죠? 그래서 시험에 나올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이어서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4번이고 역시 빈칸 문제입니다. Everything in the world, 세상의 모든 것이 우리 주변에 있는 around us 다 수식어고요. Was finished, 이미 완성이 된다. 끝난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complete라는 단어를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complete가 이제 완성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끝난다, 완성된다. 수동태를 쓰셔야 되겠죠? Be everything 주어니까 모든 게 끝나진다. In the minds 어디에서? 어떤 생각에서, 마인드에서, 정신에서. Its creator, its가 가리키는 건 your everything이 되겠죠? 단수니까 그것의 창조자의 머릿속에서 이미 게임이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모든 것이 만들기 전에 이미 머릿속에서 완성된다. 이게 주제예요. Before it was started. 그것이 시작되기 전에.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계속해서 everything이 되겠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이겁니다. Was finished in the mind. 이 부분 정신에서 이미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생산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겉으로 물리적인 형태로 나온다. The houses 예를 드네요. 바로 집은요. We live in 주어인 줄 알았더니 여기 하이픈이 있네요. 주어는 아니고 그냥 명사를 나열할 거예요. 자, 여기 대시 생략돼 있을 것 같고 we live in 우리가 살고 있는 하면서 앞에 있는 houses 꾸며줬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집, 그리고 the cars we drive 우리가 운전하는 차, 그 다음에 our clothing 우리의 옷, 이렇게.
자, 근데 여기 조심해야 될 게 여기에 이제 that이 생략돼 있잖아요. 근데 in이 전치사가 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앞쪽으로 이동하면은 in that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That은 전치사하고 친하지가 않아요. 근데 that 대신에 which 써도 괜찮잖아요. houses가 사물이니까. 그래서 요거는 괜찮아요. 알았죠? 요 자체로 that 대신에 which 쓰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 두 개는 서로 호환해서 써도 괜찮은데 이 in이 위치가 이동하면서 벌어지는 일, 요거는 이렇게 좀 서로 달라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자, 이것은 다 뭐 가리키는 거예요? Everything 가리키는 거예요. 모든 것. 예를 들어서 표현한 거고요. 이렇게 물리적으로 보이는 어떤 생산품을, 물건들을 만들어낸 것이, 이 모든 것이 these, all of these began, 시작된다. 어디에서? 아이디어에서 시작된다. 이 아이디어는 저 여기 있는 저 mind, its creator의 mind를 상징하는 거고요. Each idea, 각각의 아이디어는 was studied, 연구되어지고 refine, 다듬어지고요. Refine은 다듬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자, 동사 두 번째 수동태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Was에 걸려서 자, 다듬어지고요. 그 다음에 perfected, 완성된다. Perfected. 각각의 아이디어는 머릿속에서 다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Before the first nail was driven. 첫 번째 못이 driven. 아, driven 이제 박다라는 뜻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못이 박히기 전에, 못이 박힌다는 얘기는 어떤 물리적인 형태로 겉으로 드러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 행동의 액션, 액션의 시작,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그리고 물건이 생산되는 것, 시작. 자, driven 첫 번째 못이 박히는 거. 자, 실행. 오케이. 박다란 뜻인데 이제 수동태로 된 겁니다. First piece of cloth. 첫 번째 천에, 천이죠. Cloth는 그냥 천 조각이 잘려지기 전에. 천하고 이거 못이 나온 거는 위쪽에 집하고 그 다음에 clothing, 옷 때문에 나온 거예요. 얘네들이 실제로 현실의 물건으로 나오기 전에 before 이미 아이디어가 머릿속에서 perfected, refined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long before, 오래 전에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long before 꾸며주고 아이디어가 was turned into, 변하는 거예요. 자, 뭐로 변하는 거냐면 was turned into physical reality. 자, 요 단어가 지금 쌤이 계속 얘기하고 싶었던 단어죠. 물리적인 물리적으로 이렇게 눈에 보이는 상품이나 물건으로 reality, 현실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 전에 before, 아이디어가 현실화가 되기 전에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변하다는 뜻이죠. 자, was가 없어도 괜찮아요. Turned into 이렇게 능동태로 쓰셔도 괜찮고 was가 들어가도 괜찮아요. Mind가 이미 우리의 머릿속에서 had clear picture the finished product. 자, 요게 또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죠. Had pp를 쓴 거는 자, 변한 건 과거인데 과거에 변했는데 이미 머릿속에서 완성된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전에 발생한 사건이니까 과거 완료를 쓴 거죠. 이해되죠? 과거 완료 왜 썼다? 얘보다 더 먼저 발생한 사건이잖아요. Had picture, picture는 이제 상상하다로 해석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finished는 뒤에 있는 product를 꾸며준 거예요. 그래서 완성된, 이미 끝난 product, 제품을 머릿속에서 clearly, 명확하게 이미 그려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뭐 형광펜을 치셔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 human being, 인간은 디자인한다. 자신만의 future, 미래를. 갑자기 근데 여기서 지금 상품 얘기하다가 product 얘기하다가 갑자기 미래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지금 필자가 정말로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비유를 통해서 앞쪽에 큰 틀로 보면 이쪽은 비유를 한 거고요. 이 비유의 핵심 개념을 빗대서 비유해서 이쪽으로 가져와서 정말로 하고 싶은 필자의 주제를 하고 싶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속성을 빌려서. 자, 그럼 여기도 뭐 안 봐도 뻔하게 이미 머릿속에서 완성이 된다. 미래를 우리가 예상은 미래를 그리는데 근데 미래를 현실화시키기 전에 이미 머릿속으로 다 그려낸다는 얘기를 하지 않을까요? 그죠? 자, 마치 그리고 다음 문장이 들어갈 곳을 하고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알았죠? 여기 보면은 왜냐하면 갈라지는 지점이기 때문에 미래로 건너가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다음 문장에 들어갈 곳은 하고 물어보면 되게 좋은 문제가 될 수 있겠어요. Much the same process. 같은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미래를 디자인한다는 얘기죠. We begin, 우리는 시작한다. 아이디어로 머릿속으로 생각한다는 얘기죠. About 뭐에 대해서 about how the future will be. 미래가 어떨지에 대해 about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about이 또 여기서 끝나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about 하면서 명사가 절이 나온 거예요. 명사절. 미래가 어떨지에 대한 아이디어로 시작한다. 일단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아이디어. 내 미래가 어떨지 그려본다. Over a period. Period는 이제 시기, 기간이라는 뜻이죠. 자, over a period of time. 한동안 우리가 refine, 다듬고요. Perfect, 완성시킨다. 그 vision, 그 꿈을, 비전을 완성시킵니다. 여기서 미래가 되겠죠. 미래가 어떨지에 대한 요거 얘기하는 거고요. 자, 미래 다 그려놓고 완성까지 시켜놓은 다음에 이제 실현을 시키기 시작한다는 얘기를 하지 않을까요? Before long, 머지않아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머지않아.
자, 그 다음에 아, 여기는 refine하고 perfect는 계속해서 중요하죠. 머릿속에서 이미 끝낸다, 다듬고 끝낸다는 얘기가 이 글의 키워드가 될 수 있으니까요. Our every thought, 우리의 모든 생각과 의사결정, activity. 이거는 지금 이 물리적 형태하고 같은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실행이에요. 이렇게 물리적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인 거죠. 이런 것들이 are all working, 모두 작동하는데 in harmony, 아, 조화롭게, harmoniously, 조화롭게 얘네들이 작동한다. 자, to bring into existence. 야, 이게 좀 어려운 거 나왔네요. 자, 여튼 bring A into B. A를 B로 가져오단데 일단 그 기본적인 틀은 existence가 존재라는 뜻이에요. 존재. 자, 그래서 A를 존재 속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걸 숙어로 생각하면 A를 존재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A를 생겨나게 하다, 발생시키다, 생겨나게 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bring into A가 지금 빠져 있는 상태고요. A가 왜 빠졌냐면 뒤쪽에 보면 이 what 절이 있죠. 요게 A예요. 뒤로 갔어 지금. 이쪽으로 갔어. 그래서 what 절을 우리가 생겨나게 발생시키고 실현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thought나 decision이나 activity. 자, 이런 부분. 그러면 what we 돼 있는데 이미 여기서 머릿속에서 완성 이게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요? 머리에서 이미 완성된 내용의 what 것을 생겨나기 위해서는 이런 thought와 decision과 activity, 실질적으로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들을 해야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답이 몇 번이 될까요? 정신적으로 이미 끝냈다. 이미 끝냈다. 괜찮은 게 2번이 눈에 들어오네요. conclude가 이제 결론 짓다라는 뜻인데 본문에서는 지금 계속 어떤 단어를 사용했어요? 결론 짓다를, conclude를 finish, perfect라는 단어로 계속 반복해서 쓰고 있었어요. 완성시킨다. 이미 머릿속에서 완성시킨다. perfect. 미래에 대해서 정신적으로 이미 완성시킨 것을 존재하기 위해서 얻어다 이런 것들이 조화롭게 겉으로 드러난다. 머지않아서. 자, 여기는 문장이 되게 좋네요. 그죠? 그래서 서술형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오케이, 이 부분 잘 챙겨주시고요. 자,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바이바이.